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주님의 이름은 예수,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다는 의미였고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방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기름 부어주신 그 주님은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선지자로 오신 그 주님을 만나는 거지요. 그리고 주님이라는 겁니다. 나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나의 주가 되신 그리스도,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이름에 있는 비밀이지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 오늘 나눌 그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히브리어 말로 되어 있습니다. 임이 함께라는 뜻이고요. 마누가 우리라는 뜻이고요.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가 임마누엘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정확하게 이제 어제도 나눴던 말씀 가운데 연결이 되지요. 어, 마리아의 약혼자였던 요셉이 꿈을 꾸는 가운데 그 어, 환상 가운데 또 현몽하는 가운데 천사를 통해서 전해준 어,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예수의 이름, 어, 한 아기 태어날 텐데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라고 말씀을 하는 거지요. 임마누엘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하나님은 참 멀리 그리고 참 큰 분이고 높이 계시는 분으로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사건을 보면 땅이 진동하고요. 그리고 천둥 같은 소리가 함께 동반하는 것을 우리는 구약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 원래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임마누엘 하기를 원하셨던 거지요. 근데 아담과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함께 있을 때가 최초의 임마누엘입니다. 어땠을까요? 어, 아마도 제가 상상해 보건대 어, 아담이 그냥 생각만 해도 하나님 옆에 계셨을 것 같아요. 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근데 이십사 시간 하나님이 옆에 계신다고 생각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화장실 갈 때도 밥 먹을 때도 뭐 할 때도 핸드폰 볼 때도 모든 시간 여러분들 옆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보고 계신 게 내 눈으로 볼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너무 감사하시겠어요? 아니면 하나님 다 좋은데 제 눈에만 안 보이시면 안 되겠습니까? 혹시 이렇게 어, 말씀하시겠습니까? 저인데 우리는 아마 이십사 시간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면 좀 힘들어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아담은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계셨고 하나님이 옆에 함께 계신 것을 늘 느끼며 함께 생활했던 것이 에덴 동산이지요. 하나님 멀리 계신 분도 아니었고요. 늘 곁에 계시면서 추울 때는 춥다고 얘기할 수 있고 또 삶에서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말할 수 있는, 늘 옆에서 대화하고 말할 수 있는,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이 아담이 죄를 짐을 통해서 함께 할 수 없었지요. 그래서 아담이 쫓겨남을 당하게 됩니다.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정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죄인된 인간이 만날 수 없었던 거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간을 찾아와 주셨고 함께하기 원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애굽에서 나오고 난 다음에 그 사막 한가운데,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성막을 허락하시지요. 성막을 허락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있겠다라는 거예요. 멀리 계신 하나님, 저 멀리서 지켜고 지켜보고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 삶 가운데 함께 동행하고 함께 걸어가고 너희 삶을 이끌어주겠다, 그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메시지를 주신 것이 성막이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는 성전이 함께 있었지요. 성막과 성전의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성막은 이동하여 함께 다닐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다면 성전은요, 그냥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그 자리에 함께 있겠다라는 그 의미가 더 크겠지요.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입고 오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지요. 우리 예수님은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어요? 왜 예수님이 그냥 서른 살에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셔도 될 텐데 그 되게 커다란 이적이잖아요. 아, 하나님이 아기 예수로 구유에 나시는 것보다 더 큰 이적이 건장한 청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더 큰 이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은 구유에 누기, 누인 아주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라는 거예요. 왜 그 모습 오시는데 특별히 왕의 자리에 온 것도 아니고 왕자의 자리에 온 것도 아니고 어떤 대궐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 권력자의 자녀로 온 것도 아니고 가장 낮은, 그리고 이 인간들 가운데에도 가장 낮은 자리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뭘까라는 거예요. 인간조차도 너무나 다가가기 쉬운 곳, 너무나 편하게 예수 앞에 나갈 수 있는 구유라는 곳에 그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아기의 특징은 뭘까요? 아기를 바라보면 무장이 해제됩니다. 여러분들 아기 만나러 가면서 무장하고 가는 사람 봤습니까? 아무리 딱딱한 사람도 아기의 그 잠자는 그 모습이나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냥 같이 웃어지는 것이 아기의 모습이지요. 하나님의 모습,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어느 누구나 그냥 함께하면 즐겁고 기쁘고 한 그 모습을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겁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셨으면 또 완전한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두려움 없이 다가올 수 있는 존재로 오셨지만 그분은 인간이 느꼈던 배고픔을 느낄 수 있었던 분이셨고요. 더 나아가서 오병이어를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일 수 있었던 분이기도 합니다. 인간이기에 목마름을 느꼈기도 느끼기도 하셨지만 하나님이시기에 물 위를 걸으시기도 했던 분이었던 거예요. 인간이기에 고통 속에서 십자가 죽임을 당하셨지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은혜를 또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지요. 임마누엘 예수님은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면서 동시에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분입니다. 함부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이시지만 항상 다가갈 수 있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요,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처음 나온 단어가 아닙니다. 원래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단어가 그, 어, 그 단어가 임마누엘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임마누엘이라는 메시지를 주실 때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입니다. 임마누엘의 예언이 기록된 이때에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외세의 침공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울 때이기도 합니다. 또한 당시 유다 왕이 너무나 악하고 무능한 통치를 해서요, 나라의 종교나 정치, 경제, 교육 모든 부분에 총체적인 난국에 빠져 있을 때가 바로 이 예언의 말씀이 선포된 때였다는 거예요. 힘든 시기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근데 이십삼 년도 임마누엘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렵, 어렵, 어렵다고 전망되는 올 한 해라고 얘기하지요. 그거 아세요? 그럴 때 임마누엘의 예, 예언의 말씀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임마누엘은요, 모든 것이 평안하고 풍성한 시대에 주어진 이름이 아니라 어둡고 힘든 시대를 사는 하나님 백성에게 주신 위로의 이름이고 소망의 이름입니다. 임마누엘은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둡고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심을 확인해 주시는 이름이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고 또 기쁘고 즐거울지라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가장 은혜의 이름이 있다면 그것이 임마누엘이지요. 여러분은 올 한 해 임마누엘 그 이름을 많이 선포하고 또 고백하는 한 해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임마누엘 주님은 군림하는 주님의 모습도 아닙니다. 멀리 떨어져서 명령만 내리시는 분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 곁에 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서 나사렛 시골의 가난한 목수로 삼십 년을 사십니다. 이게 또 제가 성경 공부하면서 궁금증이 하나였습니다. 왜 삼십 년을 살았을까? 라는 거예요. 아기 예수 오셔서 그 아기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셨으면 어땠을까? 상상도 안 되지요. 순수한 그 아기의 모습으로 어, 만약에 헤롯이 죽일, 죽일 때 그때 죽임을 당한다면 하나님의 뜻은 또 달라졌을까? 그런데 예수님이 어린 시절부터 청년의 시기 그 삼십 년의 세월을 사셨는데 왜 이 땅에서 그 세월을 살게 하셨을까라는 거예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게 답인 것 같아요. 우리가 느끼는 모든 것을 다 느끼고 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예수님은 목수였습니다. 목수의 하루 일과를 다 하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저녁에는 잠도 안 주무시고 피곤함도 느끼지 않았던 분이셨을까요? 아닐 거예요. 몸이 파김치가 될 때까지 종일 일하고 먹고 마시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체험하셨을 겁니다. 또 갑질하는 고객을 만나지 않았겠어요? 만들어줬더니 집어 던지면서 이게 뭐야? 내가 원했던 게 아닌데 하면서 갑질하는 아마도 그런 고객을 상대를 했던 예수님도 그 모습도 있을 겁니다. 때로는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의 분쟁이나 그 어려움도 아마 힘든 체험을 하지 않으셨겠을까, 않으셨겠습니까? 주님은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오해와 비판을 받으셨지요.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도 당하기도 하셨습니다. 불법 재판을 당하기도 하셨고요. 감옥에도 갇혀보시고요. 억울하게 가신 면류관을 채찍도 마침내 십자가에 매달려 죽음의 그 고통을 다 겪으셨지요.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런데 우리가 겪었던 모든 아픔 이미 예수님은 다 겪어보셨습니다. 갑질하는 고객도 만나보고요. 직장 동료와의 어려움도 다 경험하고요. 예수님이 아마 목수였기 때문에 사업도 하셨겠지요. 어느 해는 대박이 났던 것도 경험하셨겠지만 어떤 해는 정말 일거리가 하나도 없어서 파리가 날리는 그런 어려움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이해하시고 도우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말씀을 하셨던 것이 이해가 됩니다. 왜요? 예수님도 수고하고 무거움을 짐을 졌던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너희 짐을 내가 함께 져주겠다 말씀하시지요. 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멍에는 어, 저도 사진으로만 봤습니다. 뭐 어렸을 때 멍에를 제가 어디 봤겠어요? 혹시 멍에 보신 분 계실 텐데 과거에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어, 이 소에게 멍에를 씌워서 어, 이 밭을 갈게 했잖아요. 그런데 아마 우리나라에도 이런 멍에가 있을 텐데 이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멍에의 특징은 뭐냐면 소 한 마리가 아니라 어, 그 소 두 마리에게 멍에를 같이 씌웁니다. 같이 씌워서 동시에 두 마리의 힘을, 힘을 의지해서 땅을 파야지만 땅을 일굴 수 있는 그 땅이었기 때문에 이 멍에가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가 함께 지는 것. 나의 멍에를 지고 메고 내게 배우라, 이 말씀은 쌍으로 이루어진 멍에이기 때문에 주님이 너와 함께 멍에를 메어주겠다라는 그 의미가 그 안에 있는 거지요. 주님과 함께 멍에를 지고 일하면 수고하는 가운데에도 쉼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주님은 인생의 고단한 짐을 지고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나와 함께 그 멍에를 끌길 원한다. 그러면 너는 마음이 기쁘고 평안할 것이요, 나의 능력과 지혜가 너에게 흘러들어가서 너는 내 능력 이상의 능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일은 저주가 아니고 기쁨이요 축복이 될 것이다. 올 한 해 이런 주님의 모습, 또 임마누엘의 주님을 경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것을 실제로 경험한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인신매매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노예로 팔려갔지요. 노예 생활을 잘하다가 주인집 그 여인에게 또 오해를 받게 되고 강간범으로 또 오해를 받게 돼서 지하 감옥에 갇히는 수모를 당하게 됩니다. 이 모든 사건이요, 창세기 삼십구 장에 나오는데 요셉의 인생을 쫙 다 펴놓고요, 삼십구 장부터 죽는 오십 장까지 쫙 다 펴놓고요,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문장이 가장 많이 나오는 때가 언제냐면 삼십구 장입니다. 삼십구 장 이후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이 안 나와요.
보면서 노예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라. 그래서 형통했더라라는 말씀과 감옥에 갇혔는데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라. 그래서 형통했더라는 말이 삼십구 장에 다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언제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고 오해받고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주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말씀과 함께 형통했다라는 그 단어가 있었던 거지요. 하나님이 얼마나 함께 하셨는지요. 보디발 장군이 다 알았어요. 어, 쟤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요. 바로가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저 사람을 내가 총리로 세우지 않으면 누가 세우겠느냐 하면서 그 요셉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경험했던 거지요. 여러분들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 보면서 아, 저 사람 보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왜요? 여러분들 식당에 가면 딱 내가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막 들어와요. 그러면은 주인들이 가끔 얘기하지요. 아이고, 사람 몰고, 손님 몰고 다니신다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손님 몰고 다니시길 주의 이름으로 완전 축원드립니다. 가는 곳마다 손님이 우리 들어가면 어우, 뭐 손님 오시니까 막 얘가 북적북적해요. 늘 오세요라는 그 말을 드리, 드리, 듣기를 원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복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 내가 편하고 기쁘고 모든 일이 잘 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주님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 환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지요. 그걸 또 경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지요. 느부갓네살 왕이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 넣, 던져 넣겠다. 실제로 절하지 않고 풀무불에 던져졌던 사람들이 다니엘의 세 친구입니다. 당시에 거기에서 석유가 나왔대요. 석유가 막 너무 흔했기 때문에 이 풀무불을 그 석유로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불을 섬겼던 곳이 그곳이기도 하답니다. 다니엘 삼 장에 보면 그때 바로 풀무불에 던져졌던 그 세 사람을 바라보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봅니다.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져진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더라. 네 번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이지요. 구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경우가 가끔 등장하는데 바로 다니엘 삼 장에 나오는 그 모습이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이 모습 때문에 아마도 이사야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이 나온 것 같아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이 말씀을 잡으십시오. 임마누엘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함몰할 수 없고 태울 수 없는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힘든 고난을 지날 때 도대체 왜 주님은 이 고난을 막아주지 아니하시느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님은 그것을 막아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에서 살아남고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고난을 치워주시는, 치워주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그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임재를 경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분이 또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위대했던 지도자 모세의 뒤를 이어서 백성을 이끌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여호수아가 얼마나 얼마나 두려운지 몰라요. 모세가 대략 이삼백만 명 되는 사람들을 이끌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구석구석 다 다닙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다 보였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까지 보였던 사람이 모세예요. 그런데 모세가 여호수아를 다음 후계자로 세웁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 삼백만 명이나 되는 그 인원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싸워 그 땅을 점령해야 됐던 그 여호수아에게 얼마나 자신의 그 자금과 두려움으로 사로잡혀 있을 수밖에 없었겠지요. 그때 주님께서 하셨던 약속의 말씀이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변함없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거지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했던 모세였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지요. 모세가 그랬듯 여호수아 너도 내가 함께함으로 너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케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에게 이십삼 년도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한 해 동안 어려움이 없겠어요? 아유 목사님, 이십이 년보다 더 어렵겠습니까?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이십삼 년도에 아무 어려움이 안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님은 그 어려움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의지한다면 두려울 겁니다. 내 인맥을 의지한다면 그 인맥은 끊어질 거예요. 내 실력을 의지한다면 그 실력의 한계를 경험하는 것이 올 한 해가 될 수도 있겠지요. 직장 문제, 결혼 문제, 건강의 문제, 또한 코로나 이후에 오는 경제의 모든 문제들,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해결할 수 있다 생각하면 두려움에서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분명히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가나안 정탐을 다녀온 후에 여호수아는 우리는 능히 정복할 수 있었, 있다라고 말했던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한 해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작됐지요. 새해가 시작되듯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왜요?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시고 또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이미 시작되어진 이 한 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놀라운 은혜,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